오늘은 LG FlashTool에 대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LG FlashTool은 엘지에서 평택공장 같은 시설에서 그 우리들이 흔히 말하는 벽돌이 되었을 때 사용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일단 블로그에 올려놓은 파일들을 받아주시고요. 어, 준비되셨으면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선적으로 해주셔야 하는 작업은 드라이버 설치죠. 네, 드라이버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라이버 설치가 끝났네요. 이제 FlashTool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치가 끝났습니다. 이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요구를 하는데요. 저희들한테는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없으니까 계속 캔슬을 누르면 인증 에러가 뜹니다. 이렇게 자동적으로 꺼지는데요. 이제 메가락 딜 파일을 이용해서 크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덮어 씌워 주시면 크랙이 끝납니다. 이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티오티 파일과 딜 파일이 필요한데 이 딜 파일과 티오티 파일은 나중에 제가 따로 블로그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아, 잠시만요. 파일의 압축이 아직 안 풀렸네요. 압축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일이 다 풀렸네요. 파일이 삼 점 사 기가가 넘어갑니다. 네, 이렇게 불러오셨으면은 이제 이렇게, 어, 선 같은 아이콘이 보이시나요? 여기 클릭을 하시면은 포트가 다 이렇게 체크가 돼 있잖아요. 이렇게 많이는 필요 없고 다 체크를 해제를 해주시고 여기 일 번 하나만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해주시, 오케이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휴대폰을 연결해 보시면은, 어, 다운로드 모드로 진입을 하면은 이제 컴퓨터가 인식을 합니다. 컴퓨터가 인식을 하고 그 다음에 포트를 바꿔주셔야 됩니다. 이 포트를 바꿔주시려면은, 어, 제어판 들어가셔가지고 장치관리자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모뎀에 보이시면은 모뎀에 인식이 되어 있고요. 포트에 보시면은 안드로이드 넷 유에스비 시리얼 포트 보이시나요? 포트 번호가 삼 번이 되어 있는데 속성에 들어가셔가지고 포트 설정 고급 포트 번호를 사십일 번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준비가 다 된 거고요. 이제 이렇게 다, 이렇게까지 다 끝내셨으면은 여기 보이는 스타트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데, 저는 아직 flashing을 하지 않을 거라서, 어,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간혹 에러가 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FlashTool을 지웠다가 다시 깔아보시던가 아니면은 딜 파일 자체가 잘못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제가 올려놓은 파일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